폭죽쇼 언제 시작하나요? <laughs> 아까 보니까 뭐 공지가 있, 있었던 것 같은데, 와씨, 치즈직 많이 컸네. 품은 계정도 생기고, 아, Y사에 더해서 이제 C사까지 참석했다. 와. <laughs> 야, 아까 보니까 오비에스 인터페이스가 떴는데 그딴 거 필요 없다. 그냥 채팅창을 화면에다 때려 박아버린다. 슈나쟈 채널이 안 보인다고요? 좋아, 나도 어, 슬쩍 한번 슈나쟈 채널 어떤지 한번 봐야겠다. 슈나쟈 채널 뭐라 쳐야 되나요? 푸몬이라 쳐야 되나?
되는데
아, 영어로 쳐. 아, 뭐 영. <laughs> 프로젝트를 쳤는데 안 나오네?
까지만
뭐지? 림버스 카테고리 들어가겠다 그래. 아, 태그 설정도 안 하셨어요? 어쩐지 림버스 컴퍼니 쳤는데 내 방송, 내 방송 나오더라. <laughs>
이 씨에스에스만 추가하면 될 텐데, 음,
아니 근데 원래 이런 세팅은 하고서 방송 켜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왜지?
아니 동아리에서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. 동아리가 만만해? 어? 엎드려 뻗쳐 그냥. 음, 자식이. <laughs> 아, 저 채널명이 저거, 아, 그 닉네임이 먹혀가지고 프로 이직트문이라고 한 건가?
그냥 가차를 생으로 하기엔 아까워가지고 방송 키고 그냥 해보려고.
그래요. 그냥 순순히 가차를. 아, 업데이트 안 했어요! <laughs>
다운로드.
심지어 아까 용량 이 점 육 기가 아니었나요? 림버스 콜라보 용량이 일, 일 기가였던 것 같은데? 왜 이 기가지? 뭘 암시하는 거지? 게임을 안 켰다는 소린가?
오타, 아, 오타 의도 아닙니다. 삼십 일 동안 못 바꿉니다. 오타 나가지고. 옛날에 그 유튜브에서 프로젝트 문이 아니고 문 프로젝트로 뜰 때가 있었는데, 유튜브에 성하고 이름을 이입을 할 때가 있잖아요.
음...
성이 프로젝트고 이름을 문으로 넣으니까 문 프로젝트로 뜬 거예요.
졸지에 달 탐사 프로젝트가 되어버린. <laughs>
출. 여러분, 이게 제가, 제가 좀 어느 정도 혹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몇몇 분들의 넋을 달래기 위해서 살풀이를 하겠습니다. 구매.
좋아.
구매.
아미야 구매. 좋아. 뭐야? 에고 패키지를 왜 사? <laughs>
이 치지직 아이디는 이제 이미 누가 선점을 했다고 하니까 그냥 프로젝트문 공식이라고 써놓겠습니다.
뭐야, 벌써 닉이 먹힌 거예요? 저런. <laughs>
조약모들도 저는 합니다. 명방할 때도 주간 오퍼레이터 그거하고 이 차 정의하는 것도 막 사고 그래, 그래요.
림버스에 지른 돈은 슈나장의 지갑으로 돌아가서 슈나장이 명일방주로 지르게 되는 당신들의 돈, 제 명일방주 지르는 돈으로 대체되었습니다.
일단은 이 정도에서 가보죠.
자, 일단은 십일 장 슛!
안 나왔어요. 휴. 나올 뻔. 나, 나왔으면은 좀 그래, 그래도 좀 신경이 쓰였을 뻔.
아! 황금 히히 카드!
다행.
황금 히히 카드! 아!
산신령님 오셨나요? 금도끼 상자로 왔나요?
너무 잘 나오면 안 돼.
아, go to bed. 어.
휴! 이번에, 이번에, 이번에도 휴!
음. <laughs>
그래도 한 천 장 두 번 정도는 쳐주는 게 모두를 위해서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일단은 이천 장을 목표로 삼으셨다 합니다. 아, 황금 히히 카드! 와우! 더블 황금 히히 카드! <laughs> 아니, 더블이라고? 아니, 그것보다 티사랑, 아!
아!
대참사!
나와버렸다.
<laughs>
오에나. 이제부터, 이제부터 저는, 어, 앞으로 이백, 이백 번 더 뽑을 동안 <laughs> 하나도 안 나오면 좋겠습니다.
아!
그래도 마지막 하나가 켈시가 진짜 안 나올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불이야! 불이야, 불!
평균 회귀, 평균 회귀.
이미 평균이 아니라는 거임.
예, 세 번째.
<laughs> 황금 히히 카드! 자, 여러분들, 슈나잡히, 아! 아, 나 못 보겠어! 아!
쉽, 쉽지 않네요. 어떡하지?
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물결표 날아오르라.
자, 이제 방종인가요?
켈시짱. 망했다.
와, 백오십, 백사십이 년차. 아, 혹시 그 평균 회귀라는 말이 너희들의 불운을 모두 빨아들였어. 내가 세계의 픽업을 먹겠다. 크로즈.
지금 잘 뽑혀도 어차, 어쨌든 결국에는 안 뽑힐 때가, 속상할 때가 옵니다.
이하다 뽑았다. 오늘 방송 끝.
수고하셨습니다. 예.
아, 일단, 일단은 보상을 제가 백사십 분 만에 먹었으니까 백사십이 관계를 지급해드리겠다는 건 아니고, 사실 사업팀도 딱히 없어가지고 제 마음대로 하면 되긴 하는데 십 연차 티켓 증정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비티피!
여기다가 그
아, 갑자기 채팅창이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. 소가 이것이 백.
수정자
야, 십오 층에 탑승해라. 슈나장 까짓고 해보자. Let's go.
잠깐 그러면은 딴 거, 딴 거 살짝 자랑 좀 하겠습니다.
갑자기? 여기서 비틱을 한 번 더?
게임.
<laughs> 와, 뭐야 이거. 좋은 건가? 내가 명의방송 안 해서, 안 해가지고 모르는데?
아무튼 이번에 콜라보가 너무 잘 돼서 다행이고, 콜라보를 담당했던 직원분들 다 고생 많이 하셨고 잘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뿌듯하네요. 네. 다음이란 게 있다면 더 잘 되면 좋겠네요. 네. 즐거운 명절 되세요. 빠이.
아, 이러고 정말 껐어요. 젠장. <laughs> 자, 그럼 어디 어, 이 방송을 한번 분석해 볼까? 방송 시작이 이십육 분 전이고요. 세팅 시간이 방송 시간이 어 십, 십사, <laughs> 십이 분.
방송 요약 백사십이 뽑 비틱과 명방수집 자랑.
이거 진짜예요? <laughs> 끝! 이런 젠장. <laughs> 이게 이십오 분짜리 방송인데 십이 분을 세팅한, 세팅한 데 쓰고 가차는 오 분 정도 만에 끝내버리고 어, 갈 곳 없는 마우스에 방화 한번 이렇게 싹 한번 해주고, 아따 이게 바로 흑주지.
보상을 이제 좀 많이 먹었으니까 어,
<laughs> 비티피 십 연차권 전부 다 뿌리기로 그냥 어 이거 봐봐. 빛의 기둥이 프문 쪽에서 쏟아졌다. 근데 빛이 뿌려져서 뭐 해야 돼요? 두둥. 바로 그냥 채팅창 물음표로 가득. <laughs> 엔젤라의 백야흑주 그 고증이었네. 뭔가, 뭔가 굉장히 많네. 이거 명일방주도 뭐 돌파 같은 게 있나요? 이게 비틱인지도 잘 모르겠다는 거. 이게 뭐지 이게? 불피스 폴리아 라플란드 더 데카덴차 텍사스 디 오름 오메르토. 야, 이거 뭐야 이거? 이름이 두 줄이야. 이격이 그건가? 그 개조 같은 건가? 어 근데 뭐야? 당신 왜 거기 있어요? 뭐야 그리고 얘 여자였어? 그러면은 걔, 걔가 역해였어? 아하 몰랐네. <laughs> 아 근데 내가 말하던 폭죽쇼, 아이 그래요. 뭐 시, 십 연차 얻었으니까 어, 한 잔해. 이 십 연차를 모아가지고 발부밤 때 쌀먹해야겠다. <laughs> 발부밤 쌀먹으로 즉시 보복, 보복해야겠다. 안되겠다. 아니 근데 공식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무슨 방송 킨지 한 이십오 분 만에 그냥. 근데 이게 또 거던 십오 층 방송이 한번 켜면은 플레이 타임이 기본 두 시간 반? 이게 거던 오 층일 때였으면은 거던이나 한 바퀴 돌고 끝낼까요?
음.
<laughs> 이런 말 하고 끝냈을 텐데, 아 이거 거던 누르면은 십오 층 가라고 할 텐데. 방종 <laughs> 하기 전에 명방 비틱이나 해야지. <laughs> 이 영상은 빨리 올릴 수 있겠네요. 이십오 분밖에 안 돼가지고.